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카메라 앞에 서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두드림의 PD이자 진행을 맡고 있는 동준엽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첫 번째 좀 명언 비슷한 이야기를 하나 해볼까 해요. 우리 셰익스피어라는 그 작가가 있죠. 혹시 아시나요? 우리 PD인데.
알죠.
네. <laughs> 셰익스피어 엄청 유명한데 그분의 4대 비극 중에 하나인 햄릿이라는 그 비극이 있습니다. 거기에 유명한 명대사가 하나 있어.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이거는요, 자신의 아버지의 원수에게 복수를 약간 다짐하려고 했던 햄릿이 외쳤던 말이거든요. 뭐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이걸 내용은 몰라도 이 말에 대한 어원은 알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솔직히 뭐 지금 이 촬영장 앞에 두 분의 PD님이 같이 계시는데, 솔직히 우리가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해본 적은 없잖아요. 뭐 혹시 있으신?
그럼 이 자리에 없었겠죠.
<laughs> 그럼 없었을 것 같은데 극단적인 선택을 해본 순간은 아직까지 없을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우리는 지금까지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선택을 했었고, 그 다음에 그 순간마다 우리는 한 가지 길을 선택을 했었을 거예요. 혹시 그 여러분들이 했던 선택 중에 가장 최근의 선택이 뭔지 물어보고 싶거든요. 우리 피디님들은.
신방사 들어오는 선택?
우리 지금 신규 피디님 한 분이 오셨는데 여기 들어오는 선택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점심에 뭐 먹지? <laughs> 이런 메뉴 고르는 선택이 가장 최근에 했던 선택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런 단순한 선택부터 또 어떤 이렇게 우리 다른 피디님처럼 뭐 직장이나 아니면 이렇게 동아리 활동에 대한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진학에 대한 선택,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두드림은 선택에 관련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첫 번째로 여러분과 이야기 나누고 싶은 거는 내가 했던 선택 중에서 옳았던 선택, 흔히 말해서 잘했던 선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혹시 뭐 우리 피디님들은 내가 한 선택 중에 잘했던 게 있다, 이런 게 있으신가요?
음. 저는 제 과를 선택한 거가 되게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학과.
네.
우리 피디님.
저는 여기 신방사에 들어온 것 자체가 잘한 선택이지 않나.
아, 이게 너무 또 학교랑 연결이 되나?
우리 그 신규 피디님은 열정이 가득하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여기 신방사 선택한 게 최고의 선택이라 하시는 거 보면 열정이 되게 넘치시는 것 같은데요. 저도 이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한 게 제일 잘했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요. 그러다가 떠오른 게 뭐였냐면 바로 이제 카메라. 우리 지금 제 앞에서 저를 찍고 있는 이런 카메라를 잡았던 그 순간, 그 순간 제일 잘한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에 방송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도 이곳에서 14년부터 16년까지 대학 언론사 생활을 했었죠. 이렇게 보면 깜짝 놀라시고, 뭐 21년인데 왜 계시지? <laughs> 이런 생각할 수 있는데 <laughs> 그냥 개인 사정이니까 <laughs> 나중에 추후에 그런 이야기도 한번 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화석이다!
근데 제가 처음에 여기 들어왔을 때는요, 그 카메라 같은 기술직으로 들어온 게 아니었습니다. 전 제작부로 들어왔었거든요. 제가 예전부터 글 쓰는 걸 엄청 좋아했어가지고 그 문예창작과, 혹시 아시나요? 문예창작과라는 학과를.
알죠.
이렇게 뭐 글 쓰는 이런 학과인데, 이런 데를 지원을 했었고, 물론 낙방이 돼서 이곳 여수 캠퍼스에서 함께하고 있지만 뭐 그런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 원래는 제작부적인 활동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15년도였죠? 그 방송국장 임명이 되고 나서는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국장의 자리에 올리니까. 그래서 다양한 것들을 해보는 선택을 해야 됐고, 그 중에서 선택을 한 게 바로 카메라였습니다. 아, 근데 이게 카메라가요, <laughs> 처음에 잡으니까 그 우리 지금 앞에 계신 피디님은 좀 올드비니까 아시겠지만 이게 생각보다 되게 떨리거든요.
맞아요.
손에 딱 잡았을 때 어떡하지? <laughs> 막 이렇게 고민도 하고 이런 순간이었는데, 저도
이게 되게 여러분들 방송 보시는 분들은 그냥 보시니까 모르실지도 모르겠지만 얘가 되게 예민해요, 카메라가.
카메라란 친구가 우리 피디님이 말해준 것처럼 되게 예민해서 살짝만 건드려도, 우리는 살짝 쳤다고 하는데 그 화면 보신 여러분들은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지진이 일어나고 그런 경우들이 많았죠. 되게 떨리고 그랬었는데 이때 뭐지? 이런 생각이 들다가 제가 했던 이 선택이 엄청나게 희한한 결과를 불러일으켰거든요. 제가 16년도에 이제 방송국을 마치고 이제 군대를 가기 이전에 좀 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일자리 구인구직을 하는데, 어머나 그 떡하니 촬영 쪽 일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딱 가야지 딱 하고 한번 써보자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게 또 공교롭게 됐고, 그래서 그 일자리를 지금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회사인지는 제가 이렇게 말을 해줄 수도 없지만 뭔가 유명한 회사예요. <laughs> 뭔가 여러분들이 들어봤을 만한 그런 회사고, 그래서 카메라를 하면서도 다양한 이제 일들을 카메라에 한정된 게 아니라 촬영을 하면서도 이제 제작도 하고 컨펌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됐거든요.
되게 유명해요.
한마디로 일순간의 선택 한 번, 카메라를 잡았다. 이 선택 하나가 저의 진로를 바꾸게 만들었거든요. 그 이전까지는 저는 진로가 이쪽으로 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쪽 길로 가게 된 거죠. 카메라 길로. 이만큼 하나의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긍정적인 선택에 관련된 이야기죠, 지금까지는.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는 좀 부정적인 선택이 갖고 온 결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가시죠. 자, 두 번째, 찰나의 선택이 가져온 부정적인 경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우리 피디님들은 혹시 흡연 하시나요? 이쪽 분은 하시고 안 하시고.
안 합니다. 네.
아주 아주 좋은데.
진짜 부럽다.
<laughs> 부럽다 진짜.
나도 그냥 입에 대지 말걸.
저는 진짜 지독한 애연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이 좋아서 애연가지, 군생활 시절에 제 별명이 heavy smoker였어요. Heavy smoker. 그 군대 내에 흡연장이란 따로 이렇게 장소가 있는데 저는 그 흡연장에서 자주 출몰했습니다. 정말로. 그냥 누군가가 저를 찾으러 가려고 그러면 그 동준엽 병장이 어디 계신지 아십니까? 그러면 딱 말하죠. 아, <laughs> 흡연장 가서 찾아와. 딱 담배 피는 데 있을 거야. 그리고 또 웃긴 게 실제로 가면 있어요. 제가 알고. 왔어? <laughs> 이런 경우가 있는데 제가 진짜 지독한 애연가거든요. 그만큼 일을 할 때도 또 게임을 할 때도 또 글을 쓰는 순간까지도 제 옆에서 정말 떨어지지 않는 게 바로 담배입니다. 이게 좀 모자이크 처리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어우.
제가요, 담배를 가장 길게 끊어본 순간이 제 인생 살면서 100일도 안 되거든요. 정말로 저는 담배와 끊을 수 없는 진짜 지독한 연을, 이 친구를 만나게 된 이유가 정말 찰나의 선택에 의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좀 시간을 조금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하굣길에, 우리 남자 PD님들이니까 우리 항상 하굣길에 가야 되는 곳이 있죠.
아,
PC방. PC방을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근데 친구 한 명이 저를 부르더라고요. 일로 와보라고. 준엽아 일로 와봐. 이러면서 저한테 담배 한 까치를 이렇게 딱 건네면서 펴볼래? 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때 제가 선택의 순간이었겠죠. 내가 피냐 안 피냐. 근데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손을 잡았구나.
손을 잡았어요. 오 그래! <laughs> 이러고 담배를 피게 됐고
야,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끊을 수 없는 지독한 악연으로 남아있습니다. 아마 그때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였겠죠? 친구가 내밀었던 그 악마의 막대기, 이 친구를 안 받거나 아니면 그래, 너 정말 좋은 친구구나 생각하고 그거를 잡거나. 물론 제가 선택한 거는 후자였죠. 근데 솔직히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친구가 아니었어도 인생을 살면서 제가 담배를 피지 않았을 거라는 보장은 없어요. 하지만 또 이렇게 또 생각해보면 그 친구 때문에 핀 거일 수도 있고, 이렇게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된 경우에는 우리는 항상 후회를 합니다. 혹시 잘못된 선택으로 후회해보신 적들 있으신가요? 우리 한 PD님은 지금 한숨을 쉬고 있어요. 그때 기억에 빠진 것 같아요. 보통 저렇게 한숨을 쉬면 보통은 여자와의 <laughs> 연관, 연인과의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괴롭네요.
<laughs> 그러니까 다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우리 피디님 그렇게 그런 게 일어났을 때 어떤 생각하셨어요? 다시 돌아가고 싶다라는 생각 하신 적 있으시죠?
그쵸.
우리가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다시 되돌릴 수 있다면.
그렇죠. 그래서 린 씨의 노래에도 그런 게 있죠. 시간을 거슬러. 시간을 거슬러 갈 수는 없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이런 선택에 대해서 고민하는 그리고 후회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타로 카드 하나 준비했거든요. 그러면 잠깐만 이제 화면 전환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우리 옛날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조상 탓. 앞서 설명한 예시 두 가지가 있었죠. 제가 카메라를 선택해서 잘했다는 긍정적인 선택과 그 다음에 담배를 이제 배우게 된 그 부정적인 선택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 그 두 가지 예시가 딱 이 속담이랑 맞는 것 같아요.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을 하고 그 선택에 대해서 잘잘못을 따집니다. 아, 이게 잘 됐다느니 뭐 못 됐다느니 뭐 잘 되면 역시 나야 라는 얘기 많이 하죠. 안 되면 항상 얘기하죠. 남 탓. 우리 그 게임에서도 많이 그런 거 하잖아요. 그 리그 오브 레전드 이런 게임 보면 자기가 이제 죽어놓고서 항상 얘기하죠. 아, 정글 왜 갱 안 오는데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게 결국 뭐죠? 내가 선택해서 앞으로 가서 내가 싸우다 죽었지만 남 탓을 하는 거죠. 흔히 말해서. 그런 경우들이 우리는 항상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면서 그 선택에 우리는 묶이게 되죠. 그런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은 카드가 있어요. 바로 오늘은 메이저 10번 카드입니다. 메이저 10번 카드, The Fortune. Fortune이라는 카드인데요. 이 카드를 다른 말로 이야기할 때는 운명의 수레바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것도 옆에 이렇게 띄워주시는 걸로. 자, 이 카드를 보면요. 한 여성이 수레바퀴를 이렇게 돌리고 있고 거기에 동물들이 있습니다. 근데 동물들을 보면 누가 봐도 좋아 보이는 긍정적인 동물과 부정적인 동물들이 공존해 있거든요. 바로 선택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선택은 긍정적이지도, 혀가 꼬이네요. <laughs> 긍정적이지도 또 부정적이지도 않아요. 모든 건 다 결과론적인 이야기예요. 내가 지나고 나서 그 선택이 좋은 걸 얻었기 때문에 그게 좋은 선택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내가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선택이 부정적인 결과를 갖고 왔기 때문에 부정적인 선택이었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딱 일어났을 때 그 당시에가 아니라 지나고 나서 우리가 그 선택을 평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제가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요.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잡고 한 게 긍정적인 선택이라고 말은 했지만 만에 하나 저 카메라를 잡았는데 뭐 카메라에 감전이 됐어요. 그래서 내가 다쳤어요. 그러면 제가 카메라를 잡은 선택을 부정적인 선택이라고 이야기를 했겠죠. 또 반대로 제가 담배를 시작하게 된 거를 지금은 뭐 몸이 안 좋아지고 또 이렇게 하니까 부정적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만약에 담배를 폈는데 그것 때문에 정말로 뭐 이쁜 여성분과 상상만 해도 행복한데 <laughs> 이쁜 여성분과 만약에 데이트를 할 수 있게 됐고 뭐 결혼을 했어요. 그러면 저는 그랬겠죠. 아, 내가 그날 그 흡연장에 가서 그 여자를 만난 건 최고의 선택이야. 내가 담배를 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 라고 이야기를 했겠죠.
한마디로 한 끗 차이라는 겁니다. 운명의 수레바퀴에 있는 것처럼 위에 지금 긍정적인 동물이 있지만 옆으로 가면 부정적인 동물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선택은 일순간의 차이로 긍정에서 부정으로, 부정에서 긍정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요, 그 순간 매사에 최선을 다하고 그 선택에 후회 없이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절대로 틀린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마무리 정리하러 한번 가시죠. 다윗 대왕 아시나요? 우리 그 성경에 나와 있는 왕이죠. 다윗 대왕이 재위하던 시절에 반지 세공사한테 미션을 줬습니다. 퀘스트를 준 거죠. 다윗이. 날 위한 반지를 만들어라. 근데 거기에는 내가 큰 전쟁에서 이겨가지고 환호할 때 교만하지 말고, 내가 큰 절망에 빠져서 낙심할 때는 좌절하지 않고 스스로 용기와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글귀를 넣어라 라는 미션을 준 겁니다. 만약에 우리 피디님들이나 뭐 여러분들한테도 물어보고 싶은데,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소통 못하니까 우리 피디님한테 댓글 달아주시면 뭐 추첨을 통해서 이런 얘기는 자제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편집. 자, 우리 피디님들한테 한번 질문해볼게요. 그런 미션을 받았어요. 그러면 어떤 글귀를 쓰실 것 같아요? 진짜 애매해요. 만약 저였으면 <laughs> 다윗 대왕한테 못하겠습니다, 살려주세요 <laughs> 라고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반지 세공사는 엄청나게 똑똑했습니다. 그분이 남긴 말이 바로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승리의 순간에도 결국에는 승리의 순간도 일순간이고 내가 좌절하는 순간도 일순간이다. 이게 여러분께 오늘 두드림 정리로서 해주고 싶은 가장 커다란 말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왔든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왔든 이것 또한 지나갈 겁니다. 오늘 하루는 만약 여러분들이 했던 선택에 대해서 좀 뒤돌아보시면서 아, 내가 그때는 왜 이랬을까 이런 자책보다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이 구절을 가슴에 새기고 좀 보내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것으로 오늘 두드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동준엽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